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엘마케팅의 김유성 PM입니다. 이전에 제가 김유성TV라는 저희 채널명을 가지고 유튜브 채널을 계속 운영을 하다가 이번에 저희 회사에서 민들레 미디어 회사뿐만 아니라 온라인 마케팅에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유튜브를 통해서 전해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채널명을 저의 이름이 아닌 이엘마케팅 아카데미라는 이름으로 변경을 해서 다시 런칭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지금 방문한 이곳은 서울시 강남입니다. 서울시 강남의 공유 오피스에 와 있는데요. 오늘 오전에 저기 동대문구에 있는 제약회사, 의약품 회사의 미팅을 마치고 또 오늘 저녁에 또 미팅이 있어서 그 중간 텀 시간이 남아 있는데 또 사무실까지 가기가 뭐해서 이렇게 공유 오피스를 잡아서 또 서류 정리도 하고 약속 드린 대로 일주일에 1시간씩 좋은 내용과 정보를 가지고 이렇게 만나 뵙고 있습니다. 지금 라이브 방송으로 나가고 있는 거고요. 지금 라이브 방송을 못 보신 분들은 나중에 유튜브를 통해서 다시 재방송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내용이라고 하면 온라인 마케팅에 관련된 다양한 내용이면 다양한 부분들이 있겠죠. 그 부분들을 오늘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보고 계시는 분들 계시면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질문을 던져주시면 그거에 대한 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강의만 하는 사람이면 정말 정해진 시간에 딱 주어진 자료를 가지고 약속 드린 대로 강의를 하면 좋은데, 제가 원래 본업은 강사가 메인이 아니라 사이트도 제작하고 영상도 제작하고 하는 그런 본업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중간중간에 제가 현장에서 느꼈던 부분들을 여러분들에게 알짜배기 팁으로 전해드리는 것이니까 그 부분은 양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일주일에 하나씩 좋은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는 것을 한 사이트에 모아서 보시기에 아주 편할 수 있도록 정리를 하고 있으니까 나중에 다시 한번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소 지금 제가 원래 작업했던 그런 사무실이 아니라 이렇게 공유 오피스다 보니까 노이즈가 지금 들어가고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아주 깨끗한 환경에서 지금 하고 있으니까요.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유튜브 썸네일로도 나와 있잖아요. 그 썸네일로 나와 있지만 소개시켜 드릴 그 주제가 바로 성공적인 온라인 브랜딩은 과연 무엇일까라는 그런 제목으로, 바로 이 제목이죠. 성공적인 온라인 브랜딩은 과연 무엇일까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1시간 동안 이야기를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브랜딩 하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브랜드. 브랜드라는 것은 말 그대로 세상에 없는 것을 상품화시켜서 많은 사람들이 알고 구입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이 브랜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 점차 그 브랜딩이라는 개념이 오프라인상의 개념보다 온라인상의 개념으로 점차 점차 중요시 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코로나 시국에 많은 분들이 저에게 문의를 주셨어요. 그 중소기업 대표님들이 자신의 물건이나 자신의 상품을 오프라인상에서만 계속 판매를 하셨던 분이셨는데 온라인상으로 어떻게 그 나의 가치, 나의 회사, 우리 회사를 브랜딩을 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그런 문의를 주셨었는데요. 이처럼 점차 점차 온라인 브랜딩의 그 중요성이 올라가고 있는 시점이기도 합니다. 네, 자, 그러면 좀 서두가 좀 길었죠? 그렇기 때문에 바로 좀 본론으로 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성공적인 온라인 브랜딩 과연 무엇일까라는 제목입니다. 현란하게 PPT를 준비하기보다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보고 바로바로 이해할 수 있게끔 오리엔테이션 차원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공적인 온라인 브랜딩 과연 무엇일까요? 자, 한번 보면, 자, 필수적인 3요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사업을 시작한 지 거진 한 5년차, 6년차로 들어가고 있는데요. 그 컨텐츠 제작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점차 점차 그 컨텐츠를 통해서 브랜딩화 해가는 그 과정 중에 필요한 부분들이 꼭 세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세 가지를 오늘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콘텐츠입니다. 콘텐츠. 콘텐츠. 여러분들은 콘텐츠라고 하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나요?
일단 한번 컨텐츠가 어떤 개념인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방송은 정말 초보자분들도 쉽게 이런 기초부터 좀 배워나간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컨텐츠를 딱 한번 국어사전에서 찾아보면 자, 보이시나요? 자, 보이시죠? 네, 보이시죠? 미디어의 내용물을 뜻한다. 컨텐츠를 장르가 영화든 문학이든 학습이든 뉴스든 오락이든 간에 기획이나 창작 혹은 가공이나 개발을 누가 했는지가 분명하게 나타나서 추후에 저작권을 주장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원작이라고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말 그대로 컨텐츠라는 것은 세상에 없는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서비스해 주기 위해서 나만이 만들 수 있는 것을 바로 컨텐츠라고 하는데요. 자, 오늘 주제 한번 다시 한번 돌아볼게요. 컨텐츠. 온라인 브랜딩의 필수적인 첫 번째 요소가 바로 컨텐츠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컨텐츠가 준비되어 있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온라인 마케팅 그리고 온라인 브랜딩을 배우기 이전에 앞서서 테크닉적인 부분들을 많이 배우려고 하세요. 예를 들어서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영상 편집을 정말 많이 배우세요. 더욱이 자격증까지 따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저도 방송국 생활을 하고 그 다음에 신문사에서 마케팅 관련된 업무를 보면서도 실무가 중요하고 그 다음에 결과가 정말 중요하고 그렇지만 자격증이 정말 중요한 건 아닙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 게 자격증 그리고 이런 제작 관련해서 자격증을 따면 내 자신이 정말 능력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그거와 그거는 정말 별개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이런 컨텐츠 제작하면서 자격증 과정까지 코스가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굳이 그것까지는 하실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 전에 앞서서 내가 만들고자 하는 컨텐츠가 무엇인지 그거에 맞춰가지고 커리큘럼을 짜서 교육을 해줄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꼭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컨텐츠. 자, 그 컨텐츠는 이런 종류가 있겠죠. 자, 텍스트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 영상, 소리. 이게 컨텐츠 영역의 가장 기본적인 네 가지 요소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살펴보면 텍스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보는 글쓰기입니다. 글, 텍스트. 신문상에 보이는 그 글도 컨텐츠가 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왜 저도 오늘 강남역을 지금 내려서 쭉 오다 보니까 눈에 보이는 부분 광고가 정말 많습니다. 그 광고에 보면 예를 들어서 헬스장에 딱 지나가는데, 앞에 지나가는데 몇 개월 살 뺄 수 있습니다 라는 것을 글자로 이렇게 써놓기도 하겠지만 그 옆에 아름다운, 정말 살이 빠진 아름다운 여성의 사진을 넣거나 근육이 정말 빵빵한 남자의 모습을 딱 넣으면 아무래도 눈이 더 한번 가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컨텐츠라는 것은 각각의 요소들이 합쳐진 것을 컨텐츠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정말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주 초보자이신 분들도 이런 영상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촬영도 배우시고, 그 다음에 편집도 배우시고, 그 영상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마케팅을 할 것인지 그런 부분들까지 배우십니다. 그리고 소리는 가장 기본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영상 안에 소리도 들어가고 텍스트도 들어가고 이미지도 들어가잖아요. 영상을 만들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요소가 소리와 텍스트, 이미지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영상은 어떻게 보면 하나의 종합 예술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이렇게 이런 컨텐츠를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상품과 더불어서 어떻게 포장하고 어떻게 무엇을 만들 것인가를 알고 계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네, 이것을 모르고 무작정 기술적인 부분들만 배우시면 한계에 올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 명확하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첫 번째가 콘텐츠고요. 그다음 두 번째가 바로 브랜딩이라는 겁니다. 브랜딩. 브랜딩이 무엇일까? 또 이것도 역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랜딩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브랜딩. 자, 브랜딩이라는 요소가 이렇게 나와 있죠. 브랜딩은 소비자들의 머리에서 시작해서 감정적으로 느끼는 것이다. 소비자들은 특정 브랜드의 신뢰감, 충성도, 편안함 등의 감정을 느끼며 그런 감정들을 갖게 하는 긍정적인 경험들을 통해 그 브랜드의 가치와 이미지를 부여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오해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것 같아요. 브랜드는 내가 만드는 것이다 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오늘 아침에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떤 경험이냐면 딱 사무실에서 나와서 카페, 1층에 카페가 굉장히 많은데요. 그 카페가 두 곳이 있어요. 그 출구로 나가는 길에. 그런데 어느 한쪽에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일단은 제가 좀 이해를 좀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카페 사진을 한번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카페가 많죠. 최근에 우리 주변에 카페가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카페가, 아름다운 카페들이 정말 많아요. 근데 이제 제가 오늘 출장 나오는 길에 봤는데 한쪽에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쪽에는 텅 빈 그런 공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오픈 카카오톡 카톡방에 이 두 카페의 차이점이 무엇일까라는 부분들을 제가 정리해서 한번 올려드렸는데 오픈 카톡방에 계신 분들은 아마 보셨을 거예요. 그런 것처럼 브랜딩이라는 것은 그 브랜드를 만든 사람이 결정하는 게 아니라 그 브랜드를 즐기는 사람이 결정한다라는 겁니다. 저 역시 카페를 선택하고 제가 마시고 싶은 음료를 결정할 때 내가 편하고 내가 즐겨 찾는 곳에 가서 음료를 마시는 것처럼 브랜딩 역시 내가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브랜딩 자신의 것으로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그렇게 나와 있죠. 소비자들의 머리에서 시작해서 감정적으로 느끼는 것이다 라는 그런 겁니다. 정말 이 부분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오늘 한번 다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나는 누구인가가 정말 중요해요. 처음에 온라인 마케팅을 배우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나에 대한 정체성을 알지 못하고 그냥 유명한 브랜드만 따라가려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컨텐츠를 제작하기 위해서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어떤 영상을 만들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하기 전에 그냥 무조건 고퀄리티 아주 현란한 영상을 만들면 그게 많은 사람들이 이 영상을 보고 혹 반할 것이다 라고 착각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만의 생각이죠. 그런 것처럼 브랜딩 과정 중에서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과정이 나는 누구인가 라는 그런 부분입니다. 제가 2017년도부터 직장인 생활을 벗어나서 저의 사업을 시작할 때 이 부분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한 2년 동안 나는 누구일까, 그리고 나는 어떤 브랜드를 만들 것인가 라는 부분을 생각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사업 초기에 제주도에 가서 한라산 등반도 하면서 혼자만의 생각을 정말 많이 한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은 어떤 브랜드를 만들 것입니까? 그 브랜드는 여러분들의 욕심이 아니라 그 욕심이 고객에 있어서는 편리성으로 머리에서 감정까지 와 닿을 수 있는 브랜드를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민들레 미디어라는 브랜드를 저는 컨텐츠 제작, 영상 제작, 홈페이지 제작에 관련된 브랜드 인지도를 그렇게 심어 놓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최근 들어서는 강의 관련해서도 저에게 연락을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브랜드, 내가 생각했던 처음의 브랜드와 더불어서 점차 점차 사람들이 생각하는 브랜드를 섞어서 만드는 게 세상 속의 브랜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나는 누구일까가 첫 번째 기준이 되어야 되지만 내가 누구인가와 브랜드는 같은 것일까라고 여쭤본 이유가 세상에서 사람들이 머리에서 감정으로 느끼는 그런 브랜드를 같이 믹스를 시켜야 이 세상에 둘도 없는 유일무이한 브랜딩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기존에 제가 이제 민들레 미디어라는 회사를 운영을 하면서 컨텐츠 제작을 계속 줄곧 해왔는데요. 앞으로 이엘마케팅 아카데미라는 그런 채널을 통해서는 이렇게 컨텐츠 제작, 온라인 마케팅, 플랫폼 연구, 다양한 마케팅적인 요소들을 저도 공부를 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세 번째, 플랫폼입니다. 요즘 들어서 정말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플랫폼이죠. 네, 일단 플랫폼을 한번 이것도 어떤 내용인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기본적인 부분들을 같이 보는 거기 때문에 처음 보시는 분들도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자, 플랫폼 볼까요? 특정 장치나 시스템 등에서 이를 구성하는 기초가 되는 틀 또는 골격을 지칭하는 용어입니다. 최근 구글, 애플, 페이스북 그리고 아마존이 자신들만의 강점을 가진 플랫폼을 통해 각자의 영역에서 절대 강자로 부상하면서 비즈니스 업계의 플랫폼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라는 그런 부분인 거죠. 많은 사람들이 이 플랫폼에 대한 영역을 좀 약간 등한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플랫폼이라는 것은 뭐냐면 지금 여기 보이면 구글, 애플, 페이스북, 아마존까지 자신만의 플랫폼을 이미 벌써 만들어 놨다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이 구글, 애플, 페이스북, 아마존의 플랫폼에 들어가서 서비스를 즐기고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 한번 읽어볼까요? 플랫폼이라는 것은 컨텐츠와 브랜딩의 집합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전에 우리가 살펴봤던 이 내용들이 바로 이 내용이에요. 자신들만의 강점을 가진 플랫폼을 통해 각자의 영역에서 절대 강자로 부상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만의 컨텐츠가 있고 여러분들만의 브랜딩이 있다면 꼭 여러분들만의 플랫폼을 만드는 것을 꼭 추천을 드립니다. 그 플랫폼이라는 영역은 굉장히 많아요.
뭐 예를 들어서 페이스북, 뭐 인스타그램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 거대한 기업에서 만든 하나의 플랫폼인 거잖아요. 그 플랫폼에 들어갔다고 해서 내가 새로운 플랫폼을 만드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그 플랫폼을 이용을 하는 것이죠. 자, 이 말은 즉슨 세상에 없는 그 플랫폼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만드는 것도 중요해요. 자, 그 실애로 바로 그 홈페이지를 만드는 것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동영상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고, 그리고 그 콘텐츠들을 모아놓은 그 하나의 바구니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첫 번째 요소 중에 가장 쉽게 접근하실 수 있는 게 바로 노션. 최근에 많이 이제 노션을 통해서 뭐 사내 뭐 회의 업무 일지도 쓰시고 그렇잖아요. 근데 그 노션이라는 그 기능 중에 홈페이지를 만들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 홈페이지를 통해서 나의 스토리를 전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나의 영상도 올리고, 그 다음에 나의 회사 소개도 올리는 게 굉장히 좋죠. 네, 이런 플랫폼을 앞서 말씀드렸던 콘텐츠와 브랜딩을 넣어서 자신만의 페이지를 통해서 사람들이 올 수 있게 만드는 게 바로 그 플랫폼의 집합체 역할입니다. 네, 사람들이 보고 쉽게 보고 기억할 수 있도록 하라. 그리고 일반적으로 플랫폼을 이용하지 만들지는 못한다는 그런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애플, 정말 구글, 정말 거대한 기업들은 이런 플랫폼을 만드는데 먼저 세팅하는데 가장 우선시했던 것입니다. 아셨죠? 네, 그러면 다시 한번 또 다른 내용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네, 자, 여기 보면 컨텐츠와 그리고 브랜딩 그리고 플랫폼, 이게 세 개가 합쳐지면 여러분들이 다른 곳에 가서 취업을 하는 게 아니고 다른 곳에 가서 일을 하는 게 아니고 내가 나 스스로를 고용할 수 있는 하나의 영역을 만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세 개가 합쳐지면 내가 나를 고용할 수 있는 회사를 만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만든 회사는 민들레 미디어라는 회사고요. 2022년 올해는 이엘마케팅 아카데미라는 그런 온라인 마케팅 교육 플랫폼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처럼 내가 이 일을 스스로 만들어야 하는 시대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남이 만든 일자리에 내가 부품처럼 끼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든 내 일자리에 내가 스스로 수입을 창출해 나가는 그런 부분이 지금 시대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 앞서 말씀드렸던 콘텐츠 이 영역으로 보면 강의를 통해서 말씀드릴 게 정말 많아요. 그래서 뭐 블로그도 하나의 그 안에 보면 뭐 이미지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사진도 들어가고, 글쓰기도 들어가고, 동영상도 들어가는 것처럼 이것도 하나의 콘텐츠 영역이잖아요. 그 다음에 글쓰기, 영상 제작, 그 다음에 디자인, 이렇게 각 영역별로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할 수 있는 부분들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또 그리고 브랜딩 관련해서 보면 실예로 예를 들어서 유튜브 같은 경우에 보면 제가 몇몇 채널을 관리해드리고 같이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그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 보면 내 채널이 어떤 성격을 가지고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접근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고민부터 시작을 해서 로고 기획부터 채널 기획, 그 스토리를 같이 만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브랜딩 계획도 같이 하고요. 가장 또 요즘 강의 시장 중에서 대중화된 부분이 바로 플랫폼 영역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금 플랫폼 영역이 이렇게 써있죠. 이 플랫폼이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블로그, 카카오톡, 최근에는 짧은 영상까지 만들 수 있는 그런 쇼톡 그런 부분들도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이엘마케팅 아카데미에서는 하나씩 하나씩 일주일에 하나씩 여러분들과 함께 접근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은 성공적인 온라인 마케팅에 관련된 필수적인 3요소를 같이 살펴보았는데요. 아주 기본 개념을 정말 살펴본 겁니다. 아, 콘텐츠가 바로 이런 거구나. 아, 브랜딩이 바로 이런 거구나. 아, 플랫폼이 이런 거구나. 이런 기본적인 요소를 알고 있으면 하나씩 하나씩 접근하시는 게 아주 편하게 느껴지실 겁니다. 자, 매주 한 주에 하나씩 컨텐츠 제작, 온라인 마케팅, 브랜딩에 관련된 내용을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를 하고 있어서 이번 주에도 추석 기간에는 쉬었고요. 여러분들도 다 쉬셨죠? 추석 기간에 쉬었고 그 다음 한 주, 이번 주에 여러분들과 함께 약속드린 그것을 지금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8월 25일 날에 성공적인 마케팅을 위한 포털사이트 유저 인터페이스를 같이 살펴보았고요. 그 다음에 9월 1일 날에는 유튜브 알고리즘에 관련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추석 전 9월 9일 날에는 코로나 시대의 공간 개념의 변화에 대해서 같이 잠깐 살펴보았고, 오늘은 9월 16일 성공적인 온라인 브랜딩은 무엇일까라는 부분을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앞으로 다양한 내용으로 이렇게 부담 없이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로 진행을 하긴 하지만 방송을 못 보신 분들은 또 재방송으로 보시면 되시고요. 내가 이런 영상 관련, 이런 컨텐츠 관련해서, 이런 강의 주제 관련해서 같이 공유하고 싶고 궁금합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올려드린 명함으로 연락을 주시거나 이메일 보내주시면 그 관련 내용을 다시 또 참고하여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엘 마케팅이 그 플랫폼을 제작 중에 있어서 아마 10월 초, 10월 3일경에 오픈 예정입니다. 이 사이트는 제가 소개해드린 다양한 그 교육 커리큘럼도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오프라인을 통해서 온라인을 통해서 같이 공부하는 그런 스터디 모임 하나의 플랫폼이기도 합니다. 네, 그럼 많이 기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이렇게 잠깐 짧은 시간이었지만 온라인 마케팅 브랜딩에 관련해서 살펴보는 시간이었고요. 다음에 더 좋은 알찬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이게
네, 그러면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이거는 이런 내용이 있는데.